저 약간 연관된 질문이어서 하나 드리고 싶은 질문이 있는데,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하려고 했지만 어느 시점에 집착을 딱 내려놓고 닫아야 땐 닫아야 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또 제 인생에 어쩌면 한 번쯤은 약간 진짜 목숨 걸고 내가 이건 완벽하게 해내보겠다 라는 마음이 생길 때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은 근데 그런 마음 자체가 사실 집착이 돼서 고통스럽기도 하지만 그게 정말 그렇게 해서 정말 깊게 깊게 하다 보면 또 정말로 대단한 성과가 될 수도 있고 큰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어떤 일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본인이 그 집착인지 아니면 이건 내가 진짜 약간 목숨 걸고 할 만한 그런 큰 중요한 일인지 스스로가 어떻게 알아볼 수가 있을까요?
일단은 내가 지금 하려고 하는 그 목숨 걸고 하려고 하는 일이 어떤 방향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달려있는 것 같아요. 이 일이 나도 성장하고 성숙하고 또 내가 속해 있는 이 커뮤니티도 성숙하게 하기 위한 이런 일이라면, 그게 확실하다면 우리가 얘기하는 자리이타죠. 자리이타의 방향이 확실했고 내가 이거 밀어붙였으면 목숨 걸고 끝까지 가는 거죠. 근데 거기에 이제 중요한 지혜가 뭐냐면 힘을 줘야 될 때와 힘을 싹 빼야 될 때, 이걸 잘 봐야 돼. 항상 계속 막 이거 이렇게 가자 이렇게 가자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약간 피곤해할 수도 있고, 아, 너 혼자만 너무 세게 가려는 거 아니야? 너 아우 나 못하겠어 이렇게 할 수 있다고. 그래서 그 힘 조절을 하는 게 이제 지혜인 거예요. 싹 가서 싹 이렇게 하는 옆 사람이 동기부여를 같이 할 수 있게끔. 내가 이 중요하다 생각했는데 공동체에서는 혼자 뭐 개인 사업하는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우리처럼 내 수행을 통해서 나도 성숙하고 우리 공동체도 성숙하는 그런 삶을 살기로 하고 우리가 같이 살고 있잖아요. 그때는 내가 뭔가 하고 싶은 게 있고 이게 되게 지금 중요한 거고 내가 정말 다 걸었으면 이 마음을 같이 느끼고 공감하고 같이 하고 싶은 사람들을 한 명, 두 명 만들면 힘이 세져요. 그 힘을 키우는 게 이제 지혜라고 생각해요. 스님도 똑같은 고민을 하고 살아요. 여러분들하고. 우리는 뭐 10대든 20대든 고민거리는 다 비슷하더라고, 사실. 50대든 70대든, 그죠? 인간관계부터 해서. 그러니까,